Because we believe we're just halfway there in the ETF revolution. And we believe it's so important to be anticipating the next move. We believe the next step going forward will be the tokenization of financial assets. But if you had a tokenization, everything would be immediate.
최근 코인 시장을 뜨겁게 달아오르게 만들고 1억이라는 기적적인 가격을 만든 것은 많은 고래들이 있긴 했지만 블랙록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 생각하는데요. 블랙록의 CEO인 래리 핑크 회장은 금융자산의 토큰화에 대한 중요성을 말하면서 코인 시장의 RW 테마의 붐을 만들어냈고 관련 테마들은 수백 배의 폭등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2,800억 달러를 운용하는 중국 남방자산운용이 비트코인 현물 ETF를 신청하면서 네오코인은 40% 넘는 상승을 보여주었고 펀디엑스 코인은 일주일도 안 돼 70% 넘는 상승을 보여주면서 payments 관련 코인들이 널뛰기를 보여주기도 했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payments 관련 코인, 다시 말해 결제 관련 코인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보면서 마지막에는 웹3와 RW 테마에도 포함되어 있어 가장 유망한 코인 하나도 콕 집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보라아빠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중국 남방자산운용이 홍콩 당국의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서를 제출하면서 비트코인은 다시 한번 1억을 넘어서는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400조 정도 되니 엄청난 호재인 것은 맞지만 신청서만 제출한 것이기 때문에 승인이 되는지 이게 중요하겠죠. 항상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있지만 비트코인이 1억을 다시 넘어서긴 했지만 9,600만 원을 지켜준다면 신고가를 갱신할 가능성이 높으니 이 가격대를 잘 지켜주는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구독자도 많이 늘고 있고 시청자분들의 관심이 늘어나고 있어 영상 제작하는데 힘이 많이 됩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구독은 안 누르시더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오늘 말씀드릴 내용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이 이슈로 펀디엑스 코인은 일주일도 안 돼 70% 넘는 상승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펀디엑스 포스 단말기가 홍콩 소매점에서 암호화폐 결제에 사용되고 있었다는 내용이 이슈화되면서 이런 상승을 보여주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1월에 로드맵에서 단말기에 새 블록체인을 추가하겠다고 했었는데요. 최근에 솔라나 네트워크를 지원한다고 밝히면서 공개한 로드맵에 나와 있는 것처럼 순탄하게 진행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3분기에는 탈중앙화 신원증명 서비스까지 출시한다고 밝혔었는데 현재 2022년 7월 고점 부근에 머물러 있긴 하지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서비스가 실제로 출시된다면 단숨에 5,000원에서 7,000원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오코인과 가스코인도 이번 이슈로 동반 상승을 보여주었었는데요. 지난 1월에 레이어 1 블록체인 네트워크인 네오는 홍콩 테크노밸리 사이버포트에 사무소를 오픈했다고 밝혔었죠. 중국 본토에서는 암호화폐 활동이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일부 프로젝트 정책이 더 우호적인 홍콩으로 이주했었습니다. 네오코인은 급등락이 심하기 때문에 타점을 잘못 잡으면 오랫동안 생고생을 하긴 하지만 주봉상으로 26,000원 가격대 지켜주거나 2022년 3월 매물대인 36,000원 저항대만 잘 돌파해준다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10만원에서 11만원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1억이라는 가격까지 올릴 수 있었던 명분이 비트코인 현물 ETF 이슈이긴 했지만 추가적인 상승빔의 발판이 될 이슈가 바로 홍콩 ETF 신청이라는 것에 부정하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거대 자금의 블랙록이 만든 이번 시장에서 중국이 만들어낸 이번 이슈까지 생각한다면 비트코인이 2억을 가거나 3억을 뚫더라도 이상하지는 않을 것 같아 보이는데요. 그럼 바로 펀디엑스 코인과 네오 코인을 제외하고 이번 이슈로 상승이 나올 만한 유망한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누가 뭐라 해도 결제 관련 코인 중 첫 번째는 바로 도지코인이죠. 2021년에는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서 엄청나게 언급하면서 업비트에서도 1700% 정도 상승했었는데요. 사람들은 머스크가 언급을 해서 올랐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이건 맞긴 합니다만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구매에 도지코인을 활용할 수 있고 민간 우주기업 스페이스 X에서도 가능할 수 있다고 밝혔기 때문에 앞으로 결제 관련 코인으로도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머스크가 인수한 트위터, 소셜미디어 X의 X페이먼츠가 미국 3개 주에서 송금업 라이선스를 추가 확보하면서 머스크의 슈퍼앱 구상을 더욱 구체화할 수 있는 명분이 만들어지면서 트위터에서 도지코인을 이용해 결제를 할 수 있다는 기대감까지 커진 상황인데요. 그렇다고 무작정 상승 흐름이 나올 것이라는 생각에 지금 가격에 매수하기보다는 기술적 분석상으로 최근 거래량이 가장 많이 터진 3월 5일 캔들의 시가인 254원과 종가인 220원, 이 가격대까지 내려온다면 한번 잡아볼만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전 세계의 스포츠팀과 팬을 연결하는 엔터테인먼트 플랫폼 소시오스의 가상자산인 칠리즈 코인입니다. 누구나 알고 있는 코인이라 생각은 하는데요. 스포츠를 겨냥한 프로젝트로 인프라를 구축해서 팀과 팬, 개발자를 끌어들이고 팬과 브랜드를 하나로 묶는 웹3 제품과 사용자 경험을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어 최근 시장에서 핫한 웹3 테마에도 엮여 있어 단지 결제 코인으로만 상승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상승을 보이긴 했지만 3월에 이탈되었다가 회복을 반복했던 200원 가격대만 잘 버텨준다면 2022년에 거래량이 제법 붙었던 400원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가고 추가적인 빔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NFT minting과 전송, DApp 개발을 위해 특별히 제작된 레이어 1 블록체인인 왁스코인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게임 아이템을 거래하는 것으로 유명한 옵스킨스라는 회사가 만든 코인인데요. 게임 아이템 거래뿐만 아니라 NFT를 구매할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결제 관련 코인으로 엮여 있습니다. 빗썸 차트로 보았을 때 상승했다 하면 무차별적인 상승이 나오기도 한 코인이라 관련 이슈가 부각되면 이러한 상승이 한 번쯤은 더 나오면서 최고가인 1200원도 넘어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코인을 설명드리기 전에 질문 하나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단지 결제 코인이라고만 한다면 도지코인이 과거 수십 배 상승했던 것만큼의 상승이 나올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펀디엑스처럼 결제 테마의 대장 코인을 잡아서 단기적으로 10에서 20% 수익은 낼 수 있지만 이 수익 내자고 코인 시장에 입문하시고 투자하시는 것 아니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최근 시장에서 핫한 웹3 테마와 블랙록이 힘을 실어주고 있는 RWA 테마에 포함되어 있는 이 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보이면서 우리에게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게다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거대 자금의 DWF 랩스의 투자까지 받은 코인이니 도지코인처럼 수십 배의 상승이 가능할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보안 PoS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하는 코인인 이 코인에 주목해야 하는 이유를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격적인 메리트와 낮은 시가총액입니다. 최근에 코인 시장이 좋아서 90% 정도의 상승을 보이긴 했지만 최고점 대비 92% 하락한 상황인데요. 상단에 매물대가 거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올라갔을 때 저항을 맞고 내려올 자리가 적은 코인입니다. 그리고 시가총액도 1,500억 미만에 총 발행 물량 대비 유통되고 있는 물량도 대부분 나와서 lockup 물량이 풀릴 리스크가 적은 상황인데요. 두 번째 이유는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두 번째 원칙인 벤처 캐피털의 투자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바이랩스로부터 투자를 받았었는데요. 코인마켓캡에서 보면 DWF 랩스의 포트폴리오 테마에 속해 있죠. 1700% 상승을 보인 패치아이 코인과 3만% 상승을 보인 페페코인에 투자했던 DWF 랩스에 대해서는 지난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구글 클라우드와 텐센트 클라우드, 아마존 등과 파트너십도 맺었었는데요. 이 코인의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 클라우드 서비스까지 활용할 정도로 수많은 파트너십을 맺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이 코인을 이용해 결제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고 DeFi 테마에 속해 있어 RWA 테마에도 엮여 있기 때문인데요. 코인마켓캡에서 보았을 때 요즘 핫한 payments와 웹3, DeFi 테마까지는 포함되어 있지만 아직까지 RWA 테마에 속해 있지 않아서 아직 사람들이 이 테마에 속해 있는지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럴 때 투자해서 테마에 엮였다는 내용이 나오게 된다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시세가 시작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이유를 들었을 때 왜 아직도 못 오르고 있지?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 개인적으로는 유통 물량을 더 확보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마지막 이유는 transaction 수치의 급증과 이에 따른 평균치 증가, 그리고 거래소 봇을 이용한 자전거래와 통정거래가 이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면 transaction은 코인이 지갑에서 지갑으로 이동할 때 잡히는 데이터 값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transaction이 늘어나게 되는 이유는요. 코인을 매도하려고 코인을 이동시키는데요. transaction 수치가 전고점을 돌파하게 되면 그때부터 시세가 폭발하게 되는데 최근 1년 기준으로 보았을 때 최근 들어서 transaction 수치가 한 번씩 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코인 시장 분위기가 좋아서 상승하면서 전고점을 돌파했다는 것인데 아직 2022년에 고점을 못 넘은 상황이지만 고점을 계속해서 돌파하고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Transaction 수치의 평균값이 과거 대비 2배 이상 증가했는데도 가격 방어가 잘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만큼 물량을 모아가려는 재단의 움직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코인의 상위 홀더의 물량을 확인했을 때 50% 정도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아까 시가총액이 1,500억 미만이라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유통되고 있는 물량은 700억 정도 아니면 그 이하이니 쉽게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중요한 건 따로 있습니다. 거래소 봇을 이용해서 이렇게 호가창에서 장난질을 치고 있다는 건데요. 마켓메이커인 MM이나 재단은 이렇게 봇을 이용해서 호가를 채우면서 장난질을 칩니다. 그리고 매수만 하거나 매도만 하면서 개미 투자자들이 물량을 내놓는지 계속해서 확인하는데요. 이것은 재단 측에서 물량을 확실하게 모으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장난질을 치면서 물량을 계속해서 모아가고 있다는 합리적인 의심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재단이 직접 움직이고 있고 본격적인 신호탄을 쏘아 올리기 직전이기 때문에 재단 열차에 탑승해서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수익을 챙기실 수 있을 거라 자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transaction 수치가 급격히 증가하고 이 수치의 평균값이 증가한 것이 괜히 그런 게 아니라는 것이죠. 여기서 시세가 끝날 것이라고 했으면 transaction 수치값이 2022년에 고점을 돌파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코인에 주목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요약해드리면요. 1번 가격적인 메리트와 낮은 시가총액, 2번 강조드리고 있는 DWF 랩스의 투자를 받았다는 점, 3번 RWA 테마의 코인이라는 것을 아직 사람들이 모르고 있다는 점, 4번 transaction 수치의 평균값 증가와 재단이 거래소 봇을 이용해 자전거래와 통정거래를 통해 물량을 모으고 있다는 점. 이렇게 요약해 볼 수 있겠습니다. 결국 이슈, 가격, 명분, 그리고 말씀드린 세 가지 원칙에 부합되는 코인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오늘 분석 영상을 통해서 차트라든지 설명을 듣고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눈치채셨을 시청자분들도 계실 수는 있을 텐데요. 그런데 이 코인을 영상에서 말씀드리면 다른 유튜버들이 코인 알아가고 자기가 분석한 것 마냥 분석 영상을 똑같이 올리더라고요. 짧게는 이틀, 길게는 3일 정도 분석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편하지만 크게 수익 보셨으면 해서 이렇게 분석해드리고 알려드리는 건데 파렴치한 유튜버들이 제 분석을 카피해가면 저도 분석한 보람이 없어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블랙록이 제대로 힘을 싣고 있는 RW 테마에 포함되어 있고 중국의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으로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 페이먼츠 코인으로 수익 좀 챙기고 싶으신 분들은요. 영상 중앙에 보이는 번호, 이게 제 개인 번호인데요. 이 번호로 따봉, 따봉이라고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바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명이 무엇인지 알아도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매수 매도 타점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가격적인 전략까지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영상에서 소액으로 투자해 보실 만한 코인들 말씀드렸었는데 이번 히든 코인은 비중 좀 실어도 될 만한 코인으로 준비해봤으니까요. 비트코인 1억 가는 동안 수익 못 내셨다면 이 코인으로 수익 좀 짭짤하게 챙기셔서 그동안의 아쉬움을 털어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도 스팸 문자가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고 다른 영업자가 아닌지 확인하기 위해 댓글로도 핸드폰 뒤 4자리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댓글도 꼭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